아니, 캔 먹으라 캔 따줘도 또 안 먹네. 막내야, 얼른 먹어. 약속 지킨다나. 시가 제일 어른이다고 또 양보하고 막. 고등어 또 지금마처럼 또 안 먹고 지켜봐. 얼른 가 먹어. 바보야. 이구, 이삐하고 똑같아. 그래, 난중에 설거지나 해라. 저도 걱정, 먹어도 걱정, 안 먹어도 걱정. 아이고, 우리 치돌이 치여갖고 또 못 먹고 냄새만 맡고 있네. 그렇지, 그렇지. 깡총이 옆으로 가. 막내는 어디로 가버렸대? 그냥 안 볼라, 안 볼란다 하고 자리 피해버렸나? 아니, 너 뭐구야? 아니, 이삐하고 똑같이 그러고 있냐고. 아휴, 참 미치겠다. 애기들 다 저거 저 위로 올라가서 먹어. 깡총이라. 먹기 싫으면 말아라. 사반데도 한그말은 겁나게 나놨구만. 고맙다, 야. 금도 비싼데 요새. 한번 팔러 가보 시세나 알아보러 가자. 에이구, 째깡망 꼬망이들 먹으란 게 먹던 쟤는 진짜 지금하고 똑같아. 화분대에서 너는 뭐하니? 그거 조금 먹었다고 또 불러대기는 그거 잘한 짓이야. 막내는 새끼들만 안 먹으면. 자, 음, 아가 품어줘. 아가 품어줘. 둘이, 둘이. 얼른 품어줘, 아가. 어이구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 강제 수유 괜찮아, 괜찮아. 막내 사랑해. 얼른 얼른 얼른. 어이야.
굴러온 돌도 쬐까밖에 안 먹네. 아이고, 세상에 그렇게라도 먹어준 게. 막내는 또 이따 와서 다시 챙겨줄게. 저 봐봐, 고등어 제 고순이 저, 아휴, 이삐 자식. 이삐도 맨날 다른 애들 먹는 거 구경하고 다 먹으면 빈 그릇 청소하러 가고 다시 챙겨주면 저 멀리 도망가고 결국은 못, 못 먹고. 아이고, 이거 굴러온 돌도 빼빼 말라갖고 어쩔까 몰라. 얘는 그냥 악착같이 살아남고 있는데. 그렇게 먹어서 잘했다가 인자 온 거 봐봐, 저 고등어. 채플린 자식도 지금 꼬리 팍 내리고 먹니라고. 오면은 맨날 얻어듣고 쫓겨나고 두드려 맞고. 많이 먹어라, 많이 먹어. 부족해도 그렇게 나눠 먹을 줄 아는 착한 아이들. 진짜 한 숟가락 한 모금. 오늘도 시작이다.